안녕하세요. 강화도 찬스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넓은 대지의 아름다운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강화군 양도면에 위치한 이번 전원주택, 대지면적 170평, 건물은 27평입니다. 도로집은 별도이고요. 22년에 준공된 건물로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모습 네모 반듯하게 잘 정돈되어 있습니다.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이곳입니다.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관이 돋보이는 전원주택입니다. 붉은 벽돌이 아주 감성적이고 따스한 느낌을 주고요. 철제 대문은 블랙이라서 굉장히 세련되네요. 네, 우체통도 세련된 블랙이죠. 영화 세트장에 나올 것 같은 고급 주택이네요. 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아름다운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단층 건물로 외부에서 보았을 때도 층고가 상당히 높고요. 데크 부분도 넓고 아름답게 잘 빠져 있습니다. 네, 건물 이쪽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건물 옆으로 이렇게 넓은 텃밭자리가 있습니다. 상당히 넓죠? 다양한 작물을 가꾸기에 아주 좋습니다. 텃밭 옆에는 쉴 수 있는 휴식 공간을 꾸며 놓았네요. 이렇게 벽돌로 화덕자리도 만들어져 있고요. 네, 앞쪽으로 활용할 수 있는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런 공간이 시골 생활에서 아주 중요하죠. 여러 가지 농기구와 자재들을 보관하기에 아주 좋습니다. 건물 뒤쪽도 살짝 보여드릴게요. 네, 뒤쪽도 지나가는 공간이 있고 철제망으로 경계 구분이 잘 되어 있네요. 네, 다시 건물 앞으로 돌아와서 정원 부분 보여드릴게요. 정원석이 아주 예쁘게 깔려있는 정원입니다. 아주 넓지요? 네, 정원을 가까이 가볼까요? 정원수들이 예쁘게 심어져 있고요. 경계도 벽돌로 아기자기하게 꾸며져 있네요. 네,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요. 네, 감이 탐스럽게 열려 있네요. 네, 아우, 하나 똑 따먹고 싶은데요. 네, 전체적인 정원의 모습과 건물의 모습 보여드릴게요. 아주 아름답고 감성적인 전원주택입니다. 앞쪽에 초록나무 한 그루 보이시죠? 붉은 집과 조화가 참 예쁘네요.
건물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입구 쪽으로 가보면 현관 앞쪽으로 데크가 되어 있는데요. 상당히 넓습니다. 이쪽으로 테이블 등을 놓고 휴식 공간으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네, 현관 입구 쪽 천정은 눈비를 막아주는 구조로 되어 있네요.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신발장도 잘 되어 있고요. 네, 중문도 고급스러운 아쿠아 유리로 되어 있네요. 네, 중문 3연동 도어로 되어 있고요. 네, 문을 열고 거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벽면이 편백나무로 되어 있는 아득한 분위기네요. 네, 전체적인 거실의 모습입니다. 천장과 벽면의 편백나무 마감이 감성적이고 따스한 분위기를 주죠. 네, 그리고 층고 또한 아주 높습니다. 주방 쪽을 먼저 살펴볼게요. 네, 주방의 전체적인 모습이고요. 상하부장 모두 화이트로 구성해서 깔끔하네요. 수납장도 아주 넉넉합니다. 네, 이쪽 안쪽으로는 냉장고와 김치냉장고가 들어가는 공간이 이렇게 있고요. 이제 거실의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네, 넓은 창으로 보이는 바깥 정원의 풍경이 아주 좋고요. 네, 가까이 가볼까요? 가까이서 가보시면 네, 벽면 아트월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거실에서 바라보는 정원의 view, 아주 아름답죠? 네, 안방으로 들어가 볼게요. 네, 이렇게 우드톤 내부에 문들은 블랙으로 구성해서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줬습니다. 안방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우드톤이 아주 따스한 느낌을 주는 방입니다. 붙박이장도 되어 있고요. 안방의 화장실 보여드릴게요. 네, 깔끔하게 잘 되어 있죠? 위쪽은 우드톤으로 통일감을 주고 아래쪽은 타일로 되어 있네요. 네, 이제 안방을 나와서 반대편으로 가보겠습니다. 네, 이쪽에 현관 들어오자마자 거실 공용 화장실이 있는데요. 네, 역시 위쪽은 우드 포인트로 통일하고 아래쪽은 화이트톤 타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복도 끝 양쪽에는 작은 방이 두 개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 방, 아담하고 깔끔한 방입니다. 네, 이렇게 바깥 정원 풍경도 잘 보이고요.
네, 쪽 옆에 두 번째 방도 있습니다. 네, 이 두 방은 자녀들 방으로 이용하시거나 쪽은 드레스룸으로 사용하기도 아주 좋네요. 네, 이번 주택 제 전체적인 우드톤이 아늑함과 포근함을 주는 감성 가득한 주택이었습니다. 네, 넓은 대지, 아름다운 정원, 고급스럽고 따스한 감성까지 모두 갖춘 이번 전원주택. 매매가는요, 3억 5천입니다. 직접 보러 오실 분은 언제든지 찬스부동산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